지금 대한민국은 북한의 군사적 위협, 또 외교적 고립, 그리고 경제적 재난이라고 하는 삼각파도의 한가운데 내던져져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 문재인 정권의 비뚤어진 시각과 무능한 대응이 대한민국을 총체적 난국으로 몰고 가고 있는 것입니다. 첫째는 북한의 군사적 위협이라고 하는 파도입니다. 북한의 군사적 위협이 갈수록 높고 거세지고 있습니다. 열흘도 안 되는 사이에 탄도미사일 장사 정포 벌써 3번이나 발사한 것은 다 잘 아시는 사실입니다. 김정은은 대놓고 이것이 남한을 겨냥한 것이고 또 남한을 겨냥한 것이라고 그렇게 협박하고 있습니다. 북한 정권이 우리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담보로 해서 무모한 북핵 도박을 벌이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북한은 핵무기에 미사일에 또 SLBM 잠수함까지 갈수록 핵 군사력을 강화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군의 대비 태세는 갈수록 오히려 약화되고 있습니다. 북한이 쏜 것이 미사일인지 방사포인지 사거리가 얼마나 되는지 제대로 분석도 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우리 군의 현 실태로 보여집니다. 국방은 국가 생존의 기본인데 지금껏 쌓아온 공든탑이 문재인 정권 2년 만에 뿌리부터 무너져 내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문재인 대통령과 이 정권은 나라와 국민을 지킬 의지가 보이지를 않습니다. 북한 김정은 눈치 보기로 일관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도대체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 문재인 대통령은 지금 어디서 뭘 하고 있는 겁니까? NSC도 대통령이 주재하지를 못하고 안보실장 주재하는 것이 일반적이 되어버렸습니다. 북한으로부터 나라와 국민을 지킬 의지가 있기는 한 것인지 정말 걱정이 많이 됩니다. 둘째는 외교적 고립입니다. 우리가 직면한 두 번째 파도입니다. 중국과 러시아의 방공식별구역 침범, 그리고 러시아의 독도 영공 침범은 우리의 외교 안보적 고립이 얼마나 심각한 상황인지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중러의 도발이 우발적 상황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동북아 안보 질서를 재편하려는 의도라고 생각합니다. 한미동맹이 무너지고 한미일 공조가 깨진 틈을 타서 북중러의 군사안보 협력 체계를 강화함으로써 대한민국을 고립무원의 지경으로 몰아넣겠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전략이 현실화된다고 하면 우리는 정말 위험한 상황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처럼 중국과 러시아가 우리 안보를 위협하고 또 북한이 연일 탄도미사일을 발사하고 있는데도 우리의 동맹인 미국은 사실상 별다른 관심을 보이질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미국을 겨냥한 것이 아니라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 이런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본은 그 틈에 경제 보복을 가하고 또 독도 영유권을 주장하면서 우리를 더욱 어려운 지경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북한, 중국, 러시아, 일본까지 우리가 사방으로부터 정말 압박을 당하고 미국은 우리를 방기하고 수수방관하는 그런 최악의 외교 상황이 닥쳐오고 있습니다. 셋째는 경제적 재난의 파도입니다. 우리를 경제적 재난의 파도가 덮쳐오고 있습니다. 이 정권의 좌파 경제 실험으로 그렇지 않아도 경제가 대위기인데 일본의 경제 보복까지 겹쳐지면서 한치 앞도 내다보기 힘든 경제의 대위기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급기야 화이트리스트 배제가 결정되면서 우리 경제에 미칠 충격이 가늠하기 어려운 상황이 됐습니다. 일본이 이처럼 부당한 경제 보복을 감행하고 있는데도 이 정권은 맞서 싸우자는 말만 계속할 뿐 외교적 전략도 경제적 대응책도 내놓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닥친 삼각파도를 이겨내지 못한다면 대한민국은 정말 회복하기 어려운 대재앙에 직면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피와 땀으로 쌓아 올린 평화와 번영의 기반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